자, 이번에 브신팀 꼭 잡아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저프프 저프프전이기 때문에 뭔가 좀 저그들이 이번 경기에서는 좀 고통을 받을 확률이 높기는 합니다.
네, 자, 위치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시부터 볼게요.
자, 11시 김민철 선수,
11시 이제 김민철 선수 저거 나왔고요. 그리고 1시는 더드 선수죠.
더드,
자, 그리고 이제 3시는 토키 선수.
자, 토키,
자, 그리고 이제 6시는 브신 선수.
브신,
자, 그리고 7시는 뚜까랜덤 선수.
뚜까랜덤,
자, 그리고 마지막 9시는 이제 겐세박 선수예요.
네, 박민철 선수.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보시기 편하시라고 색깔은 이렇게 이제 바꿔드렸고, 6시와 7시, 9시가 한 팀이 되겠고요.
네,
이쪽이 이제 브신팀, 그리고 이제 토키팀 같은 경우 11시, 그리고 1시, 3시 요렇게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뭐 위치 같은 경우는 이제 브신팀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살짝 붙어 있어요.
네.
붙어 있고 7시가 저그예요.
그렇죠.
7시가 좀 고통을 이제 원래 저그가 좀 고통을 받는 매치업이 될 수가 있는데 다행히도 7시에 있기 때문에 좀 마음을 편하게 지금까지 계속해서 뚜까랜덤 선수가 뚜까 맞기만 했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진짜 내 실력 보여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할 것 같고 초반 뭔가 좀 분위기 이런 것들을 브신팀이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양쪽 저그는 일단 two hatchery까지는 똑같아요.
네,
뚜까랜덤 선수는 3 hatchery까지 지금 올릴 것 같아요. 지금 들어 움직임 보니까 이게 3 hatchery.
그렇죠.
자, 이쪽 이제 김민철 선수는 two hatchery 이후에 spawning pool이에요.
뚜까랜덤 선수는 확실히 초반에 좀 부유하게, 예, 좀 그 라바의 우위를 가져가는 것을 선호하는 스타일이에요.
자, 여기 이제 two probe 견제 들어왔습니다.
네, 자, 견제 이것도 굉장히 까다롭죠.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probe 견제 들어왔고요.
예. 자,
11시부터 볼게요.
이쪽이 좀 더, 예, 빠르죠. 예, 브신팀이 좀 더 빠르게 들어왔기 때문에 확실히 저그가 좀 고통을 더 당할 수 있습니다.
예. 조금 더 빨라요. 자, 이거 뭐 저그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통스러울 수 있고, 여차하면 probe, 아니 드론 막 2개, 3개까지 죽어나갈 수 있어요.
와, 이게 지금 두 명의 선수가 하나의 이 드론을 잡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 잡았어요. 네, 일단 하나 잡고 아직 probe 안 죽었고요. 자, 이쪽은 자, probe 2개 들어왔는데 하나 잡혔어요. 일단 여기 좀 잘 막았어요. Sunken 하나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3회차를 먼저 간 또 이점이 있고요.
네, 여기 이제 3 hatchery 올려주고 있고, 김민철 드론 하나 잡혔어요.
자, 어차피
자, 그리고 캐논 하나. 여기는 이제 포지. 여기도 캐논.
프로토스는 계속해서 서로 간에 일단 3게이트 포지 안전하게 올려주면서 정석적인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저그 간에 좀 빌드 차이가 있어요. 초반에 김민철 선수가 3회 처리가 느렸고 드론까지 잡혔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이 뚜까랜덤 선수의 뭔가 활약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러고 이제 캐논 하나씩 건설해주고 있고요. 자, 원질 들어왔지만 뭐 사실 다 잘 막아주고 있어요.
그렇죠.
원질로는 지금 킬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이번 경기는 뭐 아무래도 초반에는 크게 좀 변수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예, 좀 장기전 양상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4 hatchery 늘리고 있는 김민철. 여기는 이제 3 hatchery.
그렇죠. 프로토스를 들어가기도 사실 여의치가 않고, 저그 같은 경우는 좀 구석에, 예, 뚜까랜덤 선수가 구석에 있기 때문에 초반에 좀 강력하게 압박을 하기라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서 테크, 네.
자, 일단 가스 올리면서 사이버네틱스 코어. 자, 이쪽도 사이버.
서로 간의 눈치를 보는 싸움이 되죠.
여기는 사이버가 아니에요. 게이트 쭉쭉 늘려주고 있습니다.
네. 게이트 일단은 6개까지 늘려주고 있는 박민철 선수.
네. 이쪽도 사이버. 자, 9시만 게이트를 늘려주고 있어요.
네. 자, 9시 쪽이 좀 더 이제 센터를 좀 강하게, 예, 가져갈 수 있는 위치다 보니까 최대한 좀 병력 위주로 좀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 6시에 이제 위치해 있는 브신 선수 같은 경우가 좀 내가 좀 견제 쪽으로 가겠다, 뭐 이런 생각인 것 같고요.
네. 자, 일단 센터 싸움 한번 치고 나오는 브신.
자, 센터 한번 치고 나가죠. 자, 뚜까랜덤 선수가 hatchery의 우위, larva의 우위를 이제 이용을 해서 한번 압박을 하는 모습이고요.
네. 네.
뚜까랜덤 이번 경기에서는 저글링 수가 확실히 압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잘 뭉쳤어요, 브신팀.
자, 위쪽에 있는 zealot 먼저 먹었고요.
자, 좌측에 김민철 저글링.
자, 1시, 네, 게이트웨이를 또 7개, 6개까지 늘렸었던 부신팀의 박민철이기 때문에 소모전, 테크를 타고 있는 토끼팀에게는 좋을 수 있는데, 야, 이번에 싸먹히나요, 근데?
이거 잘 싸우고 있어요. 잘 뭉쳤어요, 브신. 네. 그렇습니다. 자신감 있게 싸워준다는 거죠. 그러나? 그러나 안 밀립니다. 안 밀려요, 토끼. 야! 자, 아직 안 밀리고 있고 싸움을 조금 더 지켜봐야지 알겠지만요. 일단은 센터 누가 잡나요? 어느 팀이 잡나요?
야, 이거 1시 쪽에 있던 이 더드 선수의 zealot을 잘 싸먹는 듯 했는데 결국은 이제 3시 쪽에서 올라왔던 토키 선수의 zealot과 함께 어느 정도 수비를 해내는 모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쪽에 sunken 3개, 5 hatchery sunken 하나 취소. 자, 센터로 다시 내려오고 있는 zealot. 자, 브신팀 굉장히 자신감 있게 치고 들어갔고 잘 싸웠지만 일단은 토끼팀이 밀리진 않았어요.
네. 결국 이렇게 되면은 테크를 먼저 탄 토끼팀 입장에서 발업 zealot을 또 활용하는 이런 운영을 할 수 있거든요.
예. 네네. 예, 테크 여기 리버.
자, 리버.
센터 싸움 하기 일보 직전. 자, 여기 아둔. 아둔. 자, 아둔 게이트 쫙쫙 눌려주고 있어요.
자, 1시에 더드 선수의 리버가 이게 굉장히 큰 변수거든요.
더드 선수가 리버 투리 투로. 자, 로보틱스 2개.
아, 이게 굉장히 그 나비 효과가 생길 수가 있어요. 1시를 분명히 좀 들어가는 그림을 만들어봤던 부신팀이었는데 못 들어갔거든요.
네네. 네네. 5 hatchery. 네, 여기.
결국은 저 리버가 이제 날라옵니다.
자, 투 로보틱스.
자, 저 존재를 지금 알고 있을까요, 브신팀이?
아, 이거 예측하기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네, 리버가 두 개가 와요.
워낙에 구석에 있었던 선수라서 지금 어느 체제인지를 확실하게 알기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
네. 자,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리버의 활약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어디를 가도 지금은 피해를 좀 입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자, 센터로 나오려고 하는 움직임은 브신팀 입장에서는 아직은 없어요. 입구 쪽만 단단히 지켜주고 있는 가운데 게이트를 쫙쫙 늘려주고 있고, 이제 곧 있으면 나왔어요.
자, 출발하네요.
이게 중요하죠.
이게 아무래도 6시인 좀 브신 선수를 좀 더 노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자, 여기 이제 히드라 리스크된 투가스, 여기도 마찬가지로 히드라 리스크된. 자, 11시로 올라갑니다. 전부 다 전병력 올라갑니다.
자, 시간을
그리고 셔틀은 6시로 올라가고 있고요.
주면 안 돼요. 부신팀이 알고 있어요.
이거 중간 다 올라가지 못하게 중간 커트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조금?
자, 이쪽에서 싸우는 구도는 지금 부신팀이 괜찮고요.
자, 그러나 여기, 심시티는 좋은데요.
와, 질럿이 워낙에 많아서 자, 이거 막기가 좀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예, 워낙 많아요. 자, 그리고 6시도 한번 볼게요.
6시 쪽.
6시도 한번 봐야 돼요. 6시 two reaver예요.
자, 반응 지금 컨트롤하기 때문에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컨트롤하고 있어, 못 봐요.
자, 이제 봤고요.
대박, 대박, 대박.
자, 대박. 자, 일단 캐논 먼저 깨겠죠.
자, 질러 왔고요.
캐논 먼저. 캐논 깨고. 자, probe.
자, 그리고 11시 잠깐 보겠습니다. 11시 밀리고 있어요.
자, 11시는 지금 좀 막기가 어려워 보이는데요.
11시 밀리고 있고요. 여기 6시 probe가 한번,
자, 뭉쳤어요. 뭉쳤어요. 뭉쳤어요.
아, 또 조금 터졌어요.
일단은 많이는 안 터졌어요.
7시까지, 7시까지. 11시 잠깐 볼게요. 자, 11시 막았어요, 막았어요.
11시 김민철 막았어요. 막았어요. 자, 이거 드론.
김민철, 야, 드론!
와, 이거 견제가 생각보다 재미를 못 봤습니다.
아, 이거 막았어요, 막았어요. 11시, 11시 드론 비비기, 드론 비비기.
자, hatchery. 야, 지금 뚝배기.
드론 비비기. 예, 야야, 반발하지 마시고요. 야야, 반발하지 마시고요.
네. 자, 뚝배기 지금 보세요.
뚝배기.
체력, 이거.
자, 체력이 조금 한번.
못 깨겠는데, 못 깨나요?
아, 이거 226, 216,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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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
못 깨요! 못 깼어요. 다시 한번 견제!
아이고, 못 터졌어요, 터졌어요.
아직 몰라요.
히드라 도와줍니다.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도와주고 있어요.
아직 방심할 때가 아닙니다.
히드라. 히드라 도와주면서 히드라 5개
와, 빠바!
못 터졌어요.
자, 히드라 수비 좋고요.
자, 여기 입구 싸움.
자, 한시 버텨내고요.
Hatchery 지켰어요, 지켰어요. Hatchery 지켰어요.
자, 네, 리버 이후에 분명히 또 아둔까지도 올라갔던 모습이었기 때문에 계속되는 견제 이거 조심해야 되고요.
리버 또 왔어요, 리버 또 왔어요. 더드, 예. 자, 6시가 브신인가요?
6시가 부신입니다.
예, 브신 선수 일단은 일꾼 조금 많이 살렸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와, 역시 부신이다.
예.
네, 이런 말이 나올 정도의 수비력이었고요.
자, 셔틀 계속해서 활용하겠죠?
자, 한시 저그를 좀 끝내려고 계속 생각을 했었어요. 아직까지도 럴커가 안 나왔기 때문에 한시는 계속해서 타겟 1순위거든요.
네. 자, overlord 걸렸고,
자, 9시, 9시. 자, 박민철 기지. 여기도 반응 봐야 되는데요. 자,
여기도 자, 캐논이 있는데 일단 반응 괜찮았는데요.
빨라요. 반응 빨라요. 자, 셔틀 잡혔고.
반응 괜찮았어요.
수비 좋습니다.
아, 수비 좋았어요. Probe 안 잡혔습니다.
다 막았고요.
자, 이러고 6시에 오!
오!
수비가 너무 좋은데요.
와, 뚜까랜덤.
브신팀 진짜 너무 잘 막았습니다. 이거.
이번에 뚜까랜덤 해줬어요.
이거를 진짜 김민철 선수의 수비도 좋았지만 저 리버가 크로스 카운터로 들어갔던 상황이었는데 굉장히 잘 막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뚜까랜덤 선수가 이제 브신 선수가 좀 크게 좀 뚜까 맞을 뻔했는데 막아줬어요.
네. 자, 이제 다크.
센터에 캐논 깔고 있어요.
자, 센터 쪽에 자리 잡으면서 리버가 있기 때문에 리버가 또 합류해서 뭔가 센터 쪽을 잡아줄 수도 있고.
네, 이거 근데 캐논 깔리기 전에 뭔가를 좀 해봐야 되는데, 자, 캐논은 또 깔릴 것 같은데요. 이거 hatchery 240 정도.
네. 자, 다시 한번 또 1시, 11시.
자, 이제 용병, 용병, 용병.
센터를 막고 또 11시를 갈 거거든요.
여기 잘 막았어요. 그러면 센터 봐야죠.
자,
센터 봐야죠. 센터 다크까지 나와 있고요.
다크. 이게 이제 아무래도 브신팀도 견제가 좀 뒷받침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센터 캐논 깔리기 시작하고, 자, 더드의 셔틀은 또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 다크의 존재를 몰라요.
6시. 아, 다크에 많이 썰리고 있어요. 캐논 완성됐어요.
예. 자, 캐논 완성됐고, 캐논 끼고 싸워야죠.
근데 병력은 많습니다, 브신팀.
6시 부신. 부신이 이거 읽고, 브신 빨리 반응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이거 High Templar!
부신!
오!
어우.
잘 피했어요.
예, 좀 잘 피했고요. 센터 브신!
밀어냅니다.
밀어냅니다. 이거 다크가 썰고 있는데도 밀어내는데요.
병력이 워낙 다크를 무시하고 그냥 밀어버리고 있습니다.
셔틀 여기 준비됐고요.
그렇죠. 이렇게 브신팀에서 이제 셔틀 견제가 들어가게 되면 확실히 11시 쪽에 김민철 선수는 계속 피해를 받기 때문에 약하거든요.
그렇죠. 네, 자, 김민철. 일단 뒤로 쭉 빠지고 있는 가운데 11시로 올라가는 병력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저 3시 쪽의 셔틀은 아무래도 뭔가 템업이 좀 안 됐다거나 뭐 이럴 수도 있고요.
안 움직여요.
자, 리버로 수비해주러 오는 모습인가요?
자, 그리고 셔틀.
일단 그냥 견제 갑니다.
아닌데요.
리버.
3시, 3시, 아, 3시, 3시.
자, 3시. 자, 몇 킬, 몇 킬?
오! 40개!
타겟!
방금 뭐예요?
11시, 11시. 자, 리버 수비해주고 있는데 일단 여기 막아는 낼 수는 있어 보여요.
뭐야? 잠깐, 방금 우리가 뭐 잘못 본 거 아니에요?
근데 3시 지금 너무 피해가 큽니다.
40kill 맞아요? 이거 사거리, 사거리, 사거리.
와,
아유, 못 찍었어요. 40kill.
견제, 요런 견제가 사실 이 반대 팀이 이제 토끼팀에서 나왔어야 되는 건데 브신팀이 너무 잘 막았어요.
여기 막았고요. 네네. 네. 이 zealot은 왜 여기 있죠?
와, 질러 지금 이제 뭐 쉬나보죠?
예. 네네.
예, 농땡이 치고 있죠?
자, 이쪽.
저 리버 여기 이제 3오인데, 자, 3시 쪽에 probe 견제를 받았기 때문에 마무리 그냥 바로 가서 마무리 해버리는 모습이고요.
아, 여기 probe가 지금 한 부대가 안 돼요. 네.
수비해주러 오고 있지만 아, 차이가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자, 입구에서 버티고 있고. 자, 3시 이제 병력이 지금 나올 수가 없습니다. 3시는 probe 많이 잡혔기 때문에.
네. 자, 이 셔틀이 6시 쪽 probe를 대박을 쳐야 됩니다, 이거.
부신 대박 쳐줘야 돼요. 예. 대박을 쳐야 돼요, 무조건.
자, zealot 하나, 숨겨놨던 걸로 일단은 한번 몸빵 해주고요.
대박 쳐야 돼요. 오!
아, 진짜 반응이 너무 빨라요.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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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반응이 너무 빠르고, 와, 진짜 이게 뭔가, 이게 바로 브신의 클래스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반응 늦었어요, 반응 늦었어요. 아하! 오, 이것도 킬 많이 나왔고요. 3시 끝났고.
견제를 하면서 본인 견제는 다 맞고, 야, 진짜 브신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1시도 견제를 좀 받았고, 부신은 probe 많이 살렸어요. 아직 많아요.
네, 3시 그냥 바로 마무리 지으면서 토키 선수의 진영은 이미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3시 끝.
자, 이런 걸 일단 김민철 선수가 살아나기는 했는데, 이러면 3대2 구도라서 쉽지가 않습니다.
네.
뚜까 요번에 잘해주고 있어요. 뚜까 랜덤.
야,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뚜까랜덤이 이번 경기에서 활약을 할 수 있다.
네.
확실히 지금 많은 활약을 해주고 있어요.
네네.
6시 쪽에서 수비해주는 그런 모습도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거 핑 찍어주고 있는데요. 셔틀 가고 있다.
자,
핑 찍어주고 있고, 뚜까 랜덤 이거 지금 감 살아있어요.
이번에는 지금 그렇죠.
이번 판.
정신 제대로 차렸거든요. 이거 왼쪽으로 한번 꺾을 거예요.
자, 그렇죠.
그렇죠. 이미 이거 지금 평정심을 찾았어요. 뚜까랜덤.
못 찍었어요. 못 찍었어요.
이야, 뚜까랜덤.
자, 뚜까랜덤 감 잡았습니다.
네, 전패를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네네. 자, 그리고 센터는 이제는 밀릴 수밖에 없어요. 3대2라서. 자, 일단 밀리고 있습니다. 이거 probe 여기 있어요. 살아있어요.
아, 이거 견제 너무 받았어요. 이거 한시도 지금 가는 거 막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어렵죠, 어렵죠.
예, 이거는 거의 마무리 지으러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브신팀 확실히 잘해요.
저그를 살려놔봐야 저그 혼자서 지금 이기기는 어렵고요.
그렇습니다. 자, 셔틀까지 같이 오는데요.
아, 마무리 짓죠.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리버 오면서, 야, 이거는 뭘 해도 돼요.
자, 셔틀 견제까지 리버. 아, 그냥 캐논 깨요. 뭘 해도 되는 상황이에요.
예.
제제!
예.
자, 이렇게 해서 브신팀이 3대3에서는 또 승리를 거두면서 이러면 2대2죠?
야, 치열합니다.
지금 뭔가 지금 흐름이 지금 2대1의 토끼팀이 좀 강한 것 같고.
예, 치열해요. 네.